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어느새 목요일입니다. 내일 모레가 토요일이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어느새 오월도 이제 중순입니다. 이제 오월도 종착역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세월은 이렇게 물 흐르듯이 도도히 가고 있습니다. 제가 공개고를 드리기 전에 정신수련이라는 말씀이 있죠. 변화든 어떤 논리든 같은 논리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변화를 바라보기만 하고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 그런 변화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정신수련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삶 자체는 정신수련을 우리는 해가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만남이라는 것도 특별히 그런 것 같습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만남이라는 생명체를 우리는 함께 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느 남녀가 말이죠. 이분들은 어느새 육십 대가 됐습니다. 육십 대인데 서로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낄낄대고 웃어가면서 맛있는 것도 먹어가면서 어느덧 그래도 친구로 지낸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벌써 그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코로나 끝나고 나서 이렇게 이분들이 만났는데 그래도 가끔은 이렇게 통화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에디정님, 에디정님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는 저희가 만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언젠가는 그 무속인에게 가서 점을 봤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궁합이 잘 맞느냐고 말이죠. 저희들은 말이죠. 저희들은 정말로 궁합이 잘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오랫동안 오랫동안 평생을 같이 할 수 있는지 제가 보러 왔습니다. 선생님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들이 성격도 잘 맞고 정말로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무속인 선생님께서 눈을 깜빡깜빡 하더니 말이죠. 맞기는 무슨 개뿔이나 잘 맞아. 맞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맞기는 씨. 다 틀려버렸어요. 아마 빨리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 무속인께서 그렇게 점을 보는데, 아, 이 무속인 선생님 이거 미쳤나? 미쳤나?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리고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에 대통령 선거가 핫하죠.
한 사람은 영남입니다. 한 사람은 호남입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은 아니 뭐 지역이 뭐 호남이면 어떻고 영남이면 어때요? 두 분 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만났는데 대통령 선거입니다. 이념과 이념의 싸임, 지금 싸움입니다. 어떻게 보면 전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그 사람은 안 돼, 그 사람은. 그 사람이 뭘 한다고 돼. 그거 자꾸만 그래서 그 사람 찍지 말고 이쪽 이 사람 찍어, 이 사람. 아니 그 사람도 안 돼, 안 돼. 서로 싸움이 나고 엄청 싸움이, 싸움이 났습니다. 얼마 전에 말이죠. 그런 일로 인해 가지고 헤어진 사람들도 있는데 이번에도 그렇습니다. 이번 선거 때는 몇 번 찍어야 돼, 몇 번 찍어야 돼 이러면서 싸우는데 개거품을 흘면서 막 싸웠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여성분도 그렇고 남성분도 그렇고 제가 연락을 해보니까 저도 헤어졌어요. 헤어졌어요. 막무가내예요. 막무가내. 대화가 안 돼요. 대화가 안 돼요. 대화가 안 되죠. 똑같은 말을 가지고도 대화가 안 되는 것이 이념입니다. 이념. 어쨌든 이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참 이런 문제 가지고 이성 간에 헤어진다. 헤어진다. 근데 말이죠. 영원한 간에 이렇게 결혼을 해가지고 잘 사는 커플들도 꽤 많으십니다. 정말로 많으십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는 이런 것조차도 허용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공개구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일 세 개인 사업이십니다. 이분은 학원을 크게 운영하고 계십니다. 참석을 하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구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운영이 아주 잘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직원은 없고 혼자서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어쨌든 대단하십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오십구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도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십니다. 여성분 육십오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예쁘시더군요. 여성은 오십팔 세 됐습니다. 참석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참 우리가 말이죠. 이성 간의 만남이든 누구의 만남이든 그냥 생각하고 있다가 누구 찍고 싶은 사람 찍으면 됩니다.
그런 거 가지고 누구를 찍으다, 누구를 안 된다, 누구를 된다. 글쎄요, 그 정도는 우리가 초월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 중요합니까? 누가 되든 다 똑같습니다. 정치하는 놈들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우리는 우리 몫을 다 하면 되는 것입니다. 국가를 생각하는, 경영하는 그런 정치는 그 사람들의 몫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